반갑습니다. 오늘은 i30 타고 캠핑을 갑니다. 한겨울에 캠핑. <laughs> 그냥 가기 전에 마트에서 뭐 살 것 좀 사고 탑마트 왔습니다. 이거 생겼네. 이거 없었는데. 이거. 하도 탑마트 오라 해가지고 탑마트 왔습니다. 이거 두 개랑
두 개나 사게?
양 봐라, 양.
그런가? 구워 먹을 거지?
둘이서 먹는데. 이거. 나는 그냥 소소하게 진라면 한 개 할란다.
땀만 먹게. 무조건 매운 거 알겠나? 난 매운 거 먹을란다.
그래.
아니, 순한 맛은 좀. 나는 사이다니까 요즘 스프라이트 많이 먹더라고.
사계절? 싼 거 사, 싼 거.
어, 맞아. 제일 싼 거 이거?
<laughs> 싼 거 사야지.
맞나 이거? 확인해봐. 고기 없는 쌈장은 이건데.
그래. 사계절 이거 쌈장 이거 사면 되지. 김치 이거 하나 사요.
여기 있네. 여기서 기다릴까? 아니면 같이 갈까?
같이 가? 뭐 먹을래?
뭐 먹고 가격 보고 결정할까?
닭강정. 귀엽노.
어.
아, 비 오면 안 되는데.
<laughs> 비 오면 뭐, 차 안에서 먹는 거지 뭐.
비 오면 진짜 그야말로 차박이 되는 건데.
<laughs> 차에서 닭강정 먹고 쉬다가 뭐 적당히 이건 네 집에서 구워 먹어야지.
그치겠지? 뭐.
몰라? 내가 알아서 되겠지.
거제도 갈 때는 항상 이 다리를 탄다.
아, 차들 많다. 저번에 평일에 왔을 때는 이 정도 아니었는데. 어, 8,000원이다. 10,000원 아니네.
소형이잖아.
에, 안녕히 계세요. 어, 나 10,000원인 줄 알았어. 제네시스 앞에 BMW, 앞에 레인지로버. 마이바흐 루프차.
이쪽 아이가.
어. 다포.
아, 여기 너무.
화장실도 있고 괜찮네. 자리 없는가 이거?
뭐 대충 맞으면 되지. 대충 되면.
일단 이쪽엔 자리가 없네.
죄다 다 차지하고 있네. 조심조심. 텐트 조심. 뒤로 뒤로. 타임 타임. 잠시만. 돌 큰 거 잠시만 뒤로 잠시만 더 가도 된다.
SUV 차가 아닌데 <laughs> 들어와 버렸네. 여기 딱 트렁크 딱 열고 의자, 케이블. 아, 사이다.
아니다. 종이컵. 여길 들어와 버렸노. 야, 큰 차 있으면 못 들어왔다. 봉지 주고. 이걸로 먹으면 되겠다.
어.
닭강정. 맛있겠노. 아, 하세요. 아, 떡 보소, 떡. 딱 밥 비벼 먹으면 맛있는데.
너무 달아서.
그런가?
내 입맛에 너무 달아, 이 소스는. 차라리, 약간 양념치킨 그거까지 괜찮은데 닭강정 좀 많이 찐득해서 달아서.
네, 이거 샀다.
뭔데?
바람막이.
아, 바람막이야, 그게? 어떻게 쓰는 건데?
이거 이렇게 딱.
신기하네.
이거 생수. 뭐고 이게?
오, 조심, 조심. 좀 더 해.
아, 야, 밑에 쏟았다. 아.
야, 됐다.
좀 더, 좀 더, 좀 더. 됐다! 이거 덮으면 될 것 같아.
오, 안 뜨겁다.
딱 됐네.
36분이니까 39분까지 기다리면 돼. 라면 기다리는 동안 돌 타고 밖에서 먹는 라면. <laughs> 밖에서 라면 먹어본 적 최근에 있나?
어? 밖에서? 드물지.
라면 카페 말고.
그러니까 거의 안 먹지.
맞지?
응.
안녕. <laughs> 라면 먹으면 안 되는데, 니는. 경치를 바라보면서 컵라면. <laughs> 해봐. 라면은 다 먹었고 구경이나 하고 올까. 여기가 취사가 가능하다 보니까 저건 뭐야? 안테나가 있네. 취사가 가능하다 보니까 사람이 많네. 아, 엄청 멀리 던지네. 여기는 뭐 만드노? 화장실이가. <laughs> 저기까지 쭉 이렇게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막아놨네. 뭔 소리고? 야, 저 안에 공간이 있네. 아, 저 새는 뭐야?
여기 다대다 포항을 그 다현이 캠핑님 영상으로 알게 됐거든. 저기 취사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좋네. 밥도 먹고 한 바퀴 돌았으니 누워야지. 좁아라. 밑에 불 나오고 있어. 이거 튀김집 집게잖아. 이거 빨간색 이거 돼 있는 거. <laughs> 샀지. 아, 비벼줘야지. 다 익었다. 불 끄고 먹어라 먹어. 오. 쌈장에 찍은 삼겹살.
지금 거꾸로 들고 있었다. 오, 위험했다. 어?
찍고 있지?
어, 찍고 있다.
각도 씨, 안 맞는 거 알지?
오, 각도가 이상했네. 오케이.
아.
어, 항정살.
응. 처음 싸 먹어보거든.
오.
김치랑 삼겹살이랑 항정살.
야, 김치까지 구우니까 식당 냄새 난다.
너무 삼겹살 맛있다.
그래? 다 익었냐? 오. 경치를 바라보면서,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지금 카메라 나오는 것보다 좀 더 어두워요. 지금 폰이 지금 밝게 지금 잡고 있는데 불 켜고 지금. <laughs> 아, 진짜 딱 냄새가 딱 삼겹살집 냄새지.
어.
이거 치울 생각하니까 또 막막하다.
그냥 들고 와. 아.
아니, 기름 이거 다 닦아야 된다, 이거.
뭐 해야지, 뭐 어쩔 수 있나.